2026년형 볼보 XC60은 그동안 안전과 품격을 대표하던 Swedish SUV의 정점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모델입니다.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진화한 정숙함과 진보된 테크놀로지의 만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XC60은 볼보의 글로벌 best-selling SUV로 오랫동안 사랑받아 왔으며 이번 2026년형 모델에서는 디테일과 감성, 그리고 성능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도심 속 가족형 SUV로도 장거리 여행을 위한 프리미엄 차량으로도 완벽한 밸런스를 자랑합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한눈에 볼보라는 브랜드의 정체성이 느껴집니다. 전면부는 시그니처인 토르의 망치형 LED 주간 주행등이 더욱 얇고 정교해졌고 라디에이터 그릴도 한층 세련된 크롬 디테일이 더해졌습니다. 전면 범퍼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에어덕트가 적용되어 한층 스포티한 인상을 주며 전체적으로 간결하지만 강인한 인상을 남깁니다. 측면에서는 볼보 특유의 깔끔한 캐릭터 라인이 흐르며 20인치 알로이 휠과 블랙 high glossy window 몰딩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후면은 세로형 LED rear lamp가 입체적으로 디자인되었고 범퍼 하단에는 twin 배기구와 리플렉터가 통합되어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스칸디나비안 디자인의 정수를 느낄 수 있습니다. 2026년형 XC60은 자연 친화적인 소재를 적극 활용하고 있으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천연 나파 가죽과 스웨이드가 혼합된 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하면서도 세련된 구조로 구성되었고 중앙에는 대형 14.5인치 세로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구글 기반의 최신 OS를 실행합니다. 터치 감도와 반응 속도는 훌륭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운전석 앞에는 12.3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있으며 다양한 주행 정보와 내비게이션, ADAS 시스템이 직관적으로 표시됩니다. 2026 XC60에는 볼보의 최신 반자율 주행 기술인 파일럿 어시스트 3.0이 탑재되어 있어 고속도로 및 정체 구간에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볼보의 안전 철학은 여전히 살아있고 오히려 더 강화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형이지만 확실하게 작동하는 실내 공기청정 시스템은 PM2.5까지 정밀하게 필터링하며 차내 공기질을 실시간으로 체크해주는 디스플레이도 인상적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됩니다. 하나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반의 2.0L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약 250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연비와 파워 사이에서 뛰어난 균형을 이룹니다.
다른 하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총 시스템 출력이 455마력에 달하며 순수 전기 모드 주행거리도 90km 이상으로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기 모드에서는 거의 무소음에 가까운 조용한 주행이 가능하며 가솔린과 결합되었을 때는 민첩한 가속과 강력한 토크가 느껴집니다. 0 100km/h 가속은 약 4.8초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SUV 중에서도 상위권 수준입니다. 승차감 역시 놀라울 정도로 부드럽습니다. 전자제어 에어서스펜션이 적용된 트림은 노면의 요철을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흡수해주며 정숙성은 세그먼트를 넘어 프리미엄 세단과 경쟁할 수준입니다. 노면 소음과 풍절음 차단 성능도 상당히 높고 엔진음도 고급스럽게 튜닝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안정적이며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가격대는 국내 기준으로 약 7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고급형 트림은 약 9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선택 옵션이나 컬러 휠 사양 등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제공되는 품질과 기술력을 고려하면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볼보는 보증기간이 길고 사후관리 서비스도 안정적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장기 보유에 적합한 브랜드입니다. 개인적으로 2026 볼보 XC60은 패밀리 SUV로서 매우 뛰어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구성, 안전 기능 등 모든 요소에서 고른 완성도를 자랑하며 전동화 시대에 맞춰 PHEV 시스템까지 적극 반영한 점도 긍정적입니다. 대형 SUV보다 부담 없으면서도 넓은 공간과 고급감을 모두 갖춘 이 차는 도심 속 실용성과 장거리 운행의 쾌적함을 모두 원하는 운전자에게 최적의 해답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 볼보 XC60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외관, 실내, 주행 성능, 안전기술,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전반적으로 정리해드렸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차량 관련 질문이나 시승기 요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 영상에서도 더 다양한 신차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